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 군무원 구급 기출해설 이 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문제 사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들어가고요. 쉬운 문제와 그리고 어려운 문제를 선별해서 우리는 쉬운 문제는 빠르게, 그리고 어려운 문제는 조금 더 집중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사 번 맞춤법에 어긋난 것이고요. 아, 그래도 앞에서 우리가 설명을 미리 오엑스의 사례로 했지만 이 번 바뀌었다. 파란불이 빨간불로 바뀌었다. 사실 위험한 건 약간 구어체에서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바뀌었다, 사귀었다. 이렇게 모두 틀린 말이라고. 그래서 주의하라고 맞춤법 오엑스에 넣어드린 거죠. 그래서 이때는 바뀌다의 활용이니까 바뀌었다라는 원형대로만 써야 할 뿐. 이것은 축약이 안 된다는 거죠. 바뀌었의 준말은 없고요. 바꾸다에 바꾸었다는 바꾸어라는 말이 있을 뿐이고요. 그래서 바뀌었다. 다시 한번 사례 사귀다에서 사귀었다 이런 거는 가능하지만 다시 한번 구어체에서 많이 쓰는 사귀었다, 사귀었는데, 사귀었고 이런 건 아예 없기 때문에 결국 두 가지를 묶어서 동시에 바뀌다, 바뀌었다, 사귀다, 사귀었다. 알겠죠? 원형대로 표기하는 것 주의해야 합니다. 반면 나머지는 모두 맞는 거니까요. 우리 단수표준어의 쉬운 사례 설거지. 물론 이제 옛날에 고어는 설것이 이렇게 쓰기도 했대요. 그러나 소리대로 쓰는 설거지가 된 거고요. 자, 삼 번도 산등성이라고 하는 거. 산의, 산의 등 줄기를 산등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뭐 이거는 뭐 그 이외에 다시 한번 표준어가 아닐 만한 경우로는 없다고 봐야 되겠죠. 물론 이제 우리가 뭐 어떤 표준어 사례 실제가 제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십오 항, 아, 즉 단수 표준어 하나가 우세하면 하나를 표준어로 삼는다. 이래서 산등성이 자체가 하나의 표준어로 이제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거고요. 돌 무더기도 역시 돌이 무더기로 있다는 건데요. 그렇다고 해서 돌, 무, 덕, 이 이렇게 쓸 리는 없잖아요. 그래서 소리대로 쓴다라는 것이었고요. 이 번 되겠습니다. 자, 오 번까지 단순한 문제들이죠. 그래서 이미 일 번에 깨끗이라고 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를 깨끗이 바로 발음과 함께 우리는 이미 공부했고요. 시옷 받침에 하다는 백 퍼센트 무조건 이를 써야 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끗이, 따뜻이, 꿋꿋이, 산뜻이, 어렴풋이. 그렇죠? 물론 이제 우리는 가득하다에서 온 가득히, 조용하다에서 조용히, 고스란하다에서 고스란히, 역시 하다가 있으면 히를 쓰고 하다가 없으면 이를 쓰는데 시옷에 하다는 이를 쓰고, 그리고 예외도 일부 있었기 때문에 고유어 기역 받침에 이를 쓰는 깊숙이 같은 거 제가 추천하는 시험용 사례도 있죠. 역시 발음 잘해야 되는 깊숙이 아니라 깊숙이, 깨끗이, 그렇죠? 아주 흔한 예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강의 노트에 의하면 한글 맞춤법 오십일 항부터 오십칠 항 중에 오십일 항에 있는 바로 이와 히의 표기를 지금 말하는 거고요. 그 중에 바로 여기에 깨끗이, 깨끗이가 그대로 시옷 받침에 하다는 이다라고 이미 명시해드리며 다시 한번 어렴풋이, 따뜻이, 떳떳이, 꿋꿋이, 반듯하다에서의 반듯이, 머스트 꼭에 반드시 소리대로 적는 거와 구별하고요. 다만 뭐 슬며시, 살며시는 아니고요. 이것은 소리대로 슬며시, 살며시 이렇게 우리가 쓰는 사례, 하다의 손말이 아니기 때문에 시옷의 이가 다 맞는 건 아니다. 뭐 이런 것도 추가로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아까 선지 중에는 히를 쓰는 성실하다, 성실히, 흥건하다, 흥건히 뭐 이런 것들이 모두 꼼꼼하다, 촘촘하다, 솔직하다 이렇게 다 히를 쓴다라고 알고 이와 또 구별하면 되겠죠. 역시 우리가 설명하던 그대로니까 아주 쉬운 거고요. 자, 이제 어법 문제인데요. 문장 성분 간의 호응, 어법이 두 문제 나왔다고 했죠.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때는 주어 서술어의 관계, 목적어 서술어 관계, 부사어 서술어와의 관계, 또 부당한 공유는 아닌지, 시제의 불일치는 아닌지, 중의적 표현은 아닌지 이런 걸 골고루 다 따져야 하는데요. 자, 맞는 하나 삼 번. 이번 연극에서 영희는 주인공 역할을 맡았다. 지금 전혀 문제될 게 없잖아요. 이번 연극에서를 부사어를 빼보고 연극에서를 빼고 영희는 주인공 역할을 맡았겠죠. 물론 역할이 아닌 이상 무엇을 묻는 건지 어문 규정도 아닌 것 같고요. 역할을 맡았다고 하겠죠. 그래서 맞습니다. 자, 반면 일 번은 벌써 책과 그림을 그렸다 어색한 느낌이 오죠. A와 B인데 서술어가 하나라면 바로 뒤에 있는 그림을 그렸다는 맞을 듯, 그러나 책을 그리지는 않았을 테니까 와과의 전형적인 부당한 공유, 서술어의 잘못된 생략. 따라서 책을 읽고 그림을 그렸겠죠.